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얼마만큼 주님으로 인해서 사는지 자신을 돌아봐야지.
아버지,
주님은 분명하게 주님을 떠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을 떠나서 나는 나를 부인할 수도 없고, 주님을 떠나서 나는 내 십자가도 질 수가 없고, 주님을 떠나서는 나는 헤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왜 자꾸 다툼이 일어나나요? 왜 내 주장이 일어나나요? 나 자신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나는 내 자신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사람 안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꾸 태어나서 자꾸 다투고 내 주장 내세우고 자꾸 따지고 옳고 그름으로 자꾸 몸으로 세우기 때문에 서로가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서지 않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요? 사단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얼마만큼 여러분이 이 사단에 대해서 민감한지 몰라도 다툼이 있는 곳에는 분명하게 거기는 사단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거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는 다툼이 없습니다, 여러분, 전혀.
아멘.
그래서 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더냐는 이 말씀을 우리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우리 마음속에 담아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아니면 나는 헤어질 수밖에 없고, 주님이 아니면 나는 도망갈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인이 매일매일 다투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나요? 이것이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신을 심각하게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살 때 나 자신을 못 보고 상대방만을 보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허점만 보고 상대방의 그 모든 죄성을, 악한 죄성만 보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허점을 볼 때 나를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는 그보다 더 악한 것이 있다는 걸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내 마음은 만물보다 부패하다고 왜 못 보는 거예요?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이 죄인 때문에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 위해 내 죄, 내 안에 이 죄 때문에 모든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신 그 정성을 내가 몰라봐서 그렇습니다. 내 안에 깊이 그것을 알게 되면 상대방의 악을 보기 전에 내 안에는 더 악한 것이 있다고 봐야 마땅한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고백이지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얼마만큼 나를 알았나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여러분. 나도 그 죄인의 모습에 티비에 보면 그 사건을 일으킨 죄인들의 그 모습을 보면 그것도 내가 그 입장이 되면 그럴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정죄 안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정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 자신을, 내 속을 들여다봐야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야 옆에 있는 사람을 험담을 안 하고 비판 정죄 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부부간에 서로 다툼이 일어나면 그 사단, 사단과 사단은 뭡니까? 서로 다투게 해서 서로 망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서로 헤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알고 이 말씀을 배울 때 머리로만 알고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생활에서 적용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상대방에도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이죠. 그 생각해보고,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나, 내 안에만 주님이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주님이 그 안에 와 계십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것을 모르고 사람 안에 예수가 와 있는 줄 모르고 들고 차고 죽이고 했지요. 그 사람을 때리면 바로 예수를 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어.
내 안에 주님이 와 계심이 믿어지면 상대방 안에도 주님이 와 계시고 길거리에 홈레스가 천막 치고 자도 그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그 안에 주님이 와 계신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심각하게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이 와 계시면 이제는 나의 관심이 내 안에 주님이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나의 관심은 내 안에 주님이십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며, 주님과 함께 위로하고, 주님과 함께 용서하고, 주님과 함께 사랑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 안에 와 있지 않으면 옆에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랑은 한정이 되어 있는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서로 불평하며 우상을 숨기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내 안에 주님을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내 안에 주님을 알았다면 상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는 우상을 숨길 수도 없고 나는 사람을 미워할 수조차도 없습니다. 여러분, 내 아내가 얼마만큼 나에게 미운 짓을 해도 나는 그를 미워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다 이렇게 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을 모르면 엉뚱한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의 가장 기본이 내 안에 주님이 오신 것을 내가 알고 믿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안 될 때 혼잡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고 그래도 와 하고 몰려가고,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고 그래도 와 하고 몰려가고, 저쪽에서 어떤 사람이 와서 기적을 베풀더라도 와 하고 몰려다니는 현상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내 안에 왔는데 왜 흔들립니까, 여러분?
아버지.
그 어떤 누가 어떤 말을 해도 흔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아멘.
가장 기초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며 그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는 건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기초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이 십자가의 삶입니다.
아멘.
이 십자가의 삶은 나 혼자 가면 힘들고 어렵고 넓은 길로 가지만 주님과 함께 가면은 그 좁은 길이 좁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아멘.
그 길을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기 때문에 나는 주님께 맡기는 삶입니다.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이 바로 내 안에 오셔서 그분이 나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제삼자가 볼 때, 야, 어떻게 좁은 길로 저렇게 가나?
아닙니다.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주님이 인도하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나의 인생, 내 삶 모든 것이 주님 손에 달려서 그 주님의 기뻐하는 대로 순종하면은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리입니다.
아멘.
성경의 진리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면 자유함 받는다고 하지요. 자유함 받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제삼자가 볼 때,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참 어떻게 저렇게 사나 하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오신 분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기쁨은 내 안에 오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아멘.
나의 즐거움이 내 안에 오신 주님이요, 내 안에 오신 주님이 나의 즐거움이십니다.
아멘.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주님과 함께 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주님과 함께 가는 그 길은 열매 맺는 길입니다, 여러분.
아멘.
열매 맺는 길은 아까 말씀드렸죠. 포도나무 비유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버지. 아멘.
주님을 떠나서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 열매는 갈라디아서에 잘 나와 있지요. 성령의 열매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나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그랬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주님이 맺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죽은 나를 통해서 맺는 열매입니다.
아멘.
제일 처음에 나온 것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성령의 열매가 주님과 함께 내 안에서 먼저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깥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 안에서 벌써 내가 열매가 되은 다음에 그 표현이 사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사랑이시요, 내가 주님과 하나를 이루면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함과 같이 나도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
주님이 아니면 나는 주님을 사랑할 수도 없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충만함으로 인해서 옆으로 흘러나가는 것이요.
아멘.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과 함께 품는 것이 주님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아멘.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열매 맺는 삶이 억지로 내가 맺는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다만 내 안에 오신 주님께 순종하며 그 주님과 하나를 이룰 때 열매는 주님이 맺는 것입니다.
아버지.
나를 상처를 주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용서하고 사랑을 합니까? 우리 세상에 있을 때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 원수로 맺었지요. 그 원수 맺은 그 습관이 주님을 영접하고 나서 그대로 따라옵니다, 여러분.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으로 그걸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영혼에 아주 각인을 시켜놓으세요. 주님을 떠나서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이거를 나 자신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떠나서는 나는 내 아내도 사랑할 수도 없고 내 자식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식 중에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있지요? 태어날 때 혹은 또 태어나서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한평생 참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참 이렇게 갖다 버립니다. 이렇게 그렇게 홈레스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막 모아서 이렇게 사는 데가 있는데 막 그런 데로 갖다 그냥 할 수 없이 힘드니까 그런 겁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 자를 나에게 십자가로 허락하셨구나. 하, 내가 할 일도 많은데 어떻게 이 아이만 내가 이십사 시간 보살피고 있나요? 그래도 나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허락하신 십자가로구나. 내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주님과 함께 그를 보살폈을 때 하나님께서 어느 때가 되면 풀어줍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신데 나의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십자가를 내가 졌을 때 우리의 운명 끝까지 우리를 그렇게 놔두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다루시는 것입니다. 나를 다루시고 그 아이도 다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정입니다. 주님의 형상을 입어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아멘.
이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형편에, 우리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이것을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삶이로구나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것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찬송을 불렀나요? 눈물을 흘리며 찬송을 많이 불렀지요. 진흙과 같은 나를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하고 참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이 흘렸나요? 근데 직접 주님께서 진흙과 같은 나를 만질 때 우리는 모두가 다 어떻게 주님 앞에 기도하나요? 하나님 원망하지요. 왜 나를 이렇게 만드시냐고. 하나님의 뜻은 꼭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형상을 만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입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것 외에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상황에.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행복해도 놓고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구하면 헛된 걸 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안에 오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아멘.
얼마나 찬송 불렀나요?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하고 얼마나 많이 불렀나요? 눈물을 흘리며 불렀을 겁니다, 여러분. 근데 실제로 나의 삶에 예수보다 더 귀한 삶으로 살았나요? 뭐가 더 귀했나요, 우리 삶에? 우리에게 이거를 배워주는 것입니다. 네 입으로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하고 외친 그것을 나에게 이루어주시는 것이 고난입니다, 여러분.
아멘.
우리에게 그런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주님의 형상으로 만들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나를 진흙과 같이 주물러야 그 대가를 지불하고 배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뿐만이 아니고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은 내 안에 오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십자가의 삶이요, 나를 부인하는 삶이요, 내 십자가를 지는 삶이요, 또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열매 맺는 삶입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어떻게 열매 맺는다고 했습니까? 주님과 함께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 용서하고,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주님과 함께 오래 참고, 성령의 열매입니다. 나의 인내는 주님이요, 주님이 나의 인내입니다. 내 안에 오신 주님이 바로 나의 인내가 되시는 분입니다. 내가 인내가 아니고 나는 인내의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래 참으시는 분은 내 안에 오신 주님입니다. 그 주님과 하나를 이룰 때, 그 주님의 뜻이 나의 뜻이요 나의 뜻이 주님이 될 때 나에게는 오래 참고 인내가 생기며 사랑할 수가 있고 용서할 수가 있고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인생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내 안에 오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아멘.
이것을 놓치면 모든 걸 다 놓치는 것입니다.
음.
공중에 붕 뜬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꺼운 책이 전부가 다 무슨 얘기를 하나요? 내 안에 오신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내 안에 오셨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 이 전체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 맥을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맥을 잡았을 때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크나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놓치면 이 말이 옳고 저 말이 옳고 이 말씀도 하나님 말씀이요. 그러나 우리가 맥을 딱 잡았을 때 말씀이 다 이 말씀 저 말씀이 달라도 영 안에서는 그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멘.
영의 눈이 뜨이면 아 다르고 어 다르지만은 그것이 영 안에 와서는 같은 생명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그걸 가지고 자꾸 따지지요. 영의 눈이 안 뜨여서 따지는 것이, 옳고 그름으로 따지는 것입니다. 율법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눈이 뜨여 내가 내 안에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한다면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여러분.
아멘.
똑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의 주된 말씀은 우리 안에 오신 주님에 대해서 간절히 구하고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만났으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승리의 삶을 우리 모두가 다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스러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연약한 우리 심령 속에 주님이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내 안에 오신 주님을 내가 알고 믿게 하여 주셔서 그 주님과 함께 하루하루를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연약한 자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서 그들이 원하는 그 간절함 속에 주님을 영접하고 알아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이 세상에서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축복을 모두 다 함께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